어, 배터 있다, 배터 있다.
있다. 안, 들- 안 들고 왔다.
아니씨, 오른발 주는데 왜 굳이 왼발 아웃사이드로 주는데? 좀 답답하네, 그냥. 맞지, 상은.
뒤에 간다, 뒤에 간다.
괜찮다, 괜찮다. 어, 사람 잡았다. 나이스 수비 뒤에 다 잡았어요.
윤주 나왔다, 윤주 나왔다.
내가 잡을게.
아, 있어.
해라.
아, 늦었다.
야, 한 번 더 봐라. 해봐.
그죠, 저쪽이다.
응?
저 사람
응, 챙겨왔다.
맞네.
그렇지!
해라, 해라.
와! 몸 돌려, 몸 돌려. 이거 집중하다. 이거 몸 돌려. 여기다, 여기다. 밖에 내면 준비해.
벌써 <laughs> 일 분, 일 분 반 찼다, 일 분 반. 오.
오, 민구
아, 민규도 막아 좋다.
좋네.
오, 민규 빨래줄.
배워라, 공지.
어, 백.
배울 거 많잖아,
어, my bad, my bad. 누가 지금 일나와? 아, 목이, 씨.
아, 굿수비.
다음 내려 누가 들어갈래?
니 들어가라. 다 들어가라, 다 들어가라.
어, 니 늦게 왔어.
내 마지막인데?
내 마지막, 내 마지막에 내가 들게.
내가 들어야 된다. 아, 짱 깨매라.
또 올게요. 같이 들어갈게요. 야, 민규 내리자, 혼자. 못 잡게, 앞으로. 괜찮아, 괜찮아. 다시 민규 몸 돌려, 올려, 올려, 올려.
어.
어.
못 돌게.
너 나와, 영원 나와.
반대 마라, 반대 마라.
기어, 올려, 기어 올려서.
해라, 해라.
민가, 민가 밟아.
어이. 어이.
뭐다 창원, 씨. 진짜 골대 중앙에 있다, 이가. 어디 창, 어디 창.
나도 배워야겠다.
<laughs>
엠브이피 오신다. 저때 어떻게 받아야 돼?
그때 딱 잡고 돌아서야지, 그냥. 당연.
그냥 잡고 일로 가야지.
어, 그냥 잡고 돌아서야지.
그냥 우리 팀한테 다시 주면 되나? 리턴?
어, 어. 굳이 막 저기서, 어.
앞으로 안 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사면. 아우, 씨. 오, 엠브이피 왔다, 엠브이피. 상비! 엠브이피 왔대.
아니 오늘 좀 많이 가르쳐야겠다. 애들 슈팅이 장난 아니다.
가르쳐줄게 좀 이따.
형제 잘 되었다. 슛.
슈팅이다.
아이.
오케이.
야.
오이.
돌아, 돌아. 라인, 라인, 라인. 없다, 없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반대 가라, 반대 가라. 까비, 잘 봤다, 잘 봤다.
아, 형이 진짜 오랜만에 뛰는 것 같다.
맨 뒤에 깡제. 사이, 사이, 사이.
아니. 한 명. 어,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야, 이거 누가 찍어줄 사람, 이거. 어이.
야, 엔지 기호 저거 저보다 열심히 뛰더라.
어이, 공을 못 잡으면 어떡해!
가야지, 가야지.
아, 영화 있지.
영화 하고 내랑, 내랑 교체. 영화, 영화. 영화, 상태, 상태.
뭐해? 먹었어! 아우!
야, 제일 위에 콜해. 또 가자. 못 돌아서게 해. 이런 거 못하게.
나이스 마무리.
니가 뭐가 협력 빨리. 그렇지.
Z Z.
이럴 때 천천히. 이럴 때 천천히.
야, W W.
깡깡 위험해. 반대 전개해줘. 목 내려와서 받아야지 알아.
온다.
그렇지.
엔진 내 거.
뭐가 떼고 나오자. Good.
야, 승준아. 이거 파, 이거 파.
뭐가 이런 거 패스 안 된다. 팔아. 출발.
야, 뒤에 내 거. 나이스, 나이스 수비 잡았다.
아, 패스 줘.
사람 봐, 사람 봐줘. 나이스.
그래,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어, 파포, 파포.
혼자 해봐, 안 돼, 혼자 해봐. 나이스.
그렇지. 다시 몸 돌려, 다시 깡게 몸 돌려.
사이 돌려줘, 사이 돌려줘.
오, 가자. 힘 없다 이제. 같이 봐 이제 두 개. 오케이, good. 오, 그렇지, 그렇지. 계속 올려, 계속. 체력 우리 계속 써.
하나 들어온나?
야, 박진성한테 똑같이
하나 들어온나?
깡 좋아.
아, 뛰겠나? 이거 뛰어야지. 칠 분밖에 안 됐네. 뭐가? 가야지. 등만 못 돌리게 해. 가자. 그렇지. 승주 앞으로 쳐야지. 디제이 오른쪽. 우리 킵 없다. 주하나 빨리 줘. 됐어. 동재 공간선 놔주고. 깡 가자. 깡지 이럴 때 놔주고. 됐어. 동재 그때는 슛 아니대. 다시 멘투 잡아. 뭐가 이런 거 잡아야 돼. 가, 가, 가. 머뭇거리지 말고 가. 가자. 동모 가자. 뒤에 빼, 뒤에 안 빼. 오케이. 뭐가 가야 된다. 힘들면 나와.
깡재 빨리 와! 깡재랑 상비 하나 준비. 상비 들어가. 깡재 깡 지금. Good. 상비 준비. 돈목 하나 준비. 밑에서 빨리 돌리자. 상비 가자. 올려야지. Good. 몸 돌려. 가자. 키 없다 이제. 동목아 가자고. 그거 하지 말라고. 그냥 가자고. Good. 그렇지. 패스 빠르게. 동재 안으로 쳐. Good. 상비 눌러야 돼. 그렇지. 동목 지금 나와.
다 다쳐, 니는 다치면 안 된다.
상은 들어가.
니 내일 출근해야 된다고.
Go go. 가자. 기호 민근 준비. 승준아 해결해야 돼. 눌러 눌러 눌러. 백코트 빨리. 그렇지. 상비 가자. 오케이. 아, 상비 좋아졌다 진짜. 상하나 빠따. 라인으로.
야, 압박이 너무 늦어.
아빠.
그래. 위에서 하자 했을 때, 어?
다시.
이렇게 루즈 뭐, 니, 니 소유권이 아닐 때 다른 소유권이 있으면 다 가져와야지.
그렇지. 상하나 때려도 되겠다.
니가 거기서 보고 있으면, 임마, 어?
오픈이다.
다른 애들 이지.
다음 움직임. 디제이 발바닥.
없다. 한 발, 한 발.
한 발씩 가자.
가라, 가라. 없다, 없다. 킵밖에 없다. 어.
아, 박지성 good.
디제이 하나 준비. 민규 준비. 상하나 이럴 때 같이. 컨트롤 컨트롤.
어, 이거 끝내라.
십, 십일 분밖에 안 됐다.
지금 십일밖에 안 됐나? 어, 어, 저도 얼마 안 됐네. 더워서. 어.
어.
디제이 지금.
감사합니다.
민근 빨리. 오른쪽 가, 오른쪽 가야지. 그래. 승주 제일 위에.
민근 중앙, 민근 중앙.
아,
가자. 슬슬 계속 밀어내자, 밀어내자.
없다. 한 발, 한 발, 한 발.
가자, 가자, 가자.
킵 없다. 오른발 한 발.
Good. 가자, 상빈아. 민근 움직이.
야, 비었잖아.
그렇지.
아. 해라. 없다, 뒤로.
욕하지 말고.
아, good.
됐다. 다 상비 다 움직임.
Go, go, go.
다시 몸 돌려. 민근아 찾아.
아, 졸라 덥다.
맞자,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그렇지, 가자. 민근아, 민근 가자.
없다.
됐어. 봐봐, 이러면 공 못 잡잖아.
나이스.
상이 바로 줘. 그래.
돌아, 돌아. 라인.
승주 있네. 승주 돌아. 일 대일 가자. 상은아 멍게.
와, 와 이거.
어, 뭐야, 박지성?
되겠다. 되겠다.
그렇지.
이게 해결해라.
해라, 해라. 아, 좀 때려라. 반대, 반대.
됐어, 됐어, 됐어.
민규 나와줘야겠다. 들어와, 나와줘.
민근아 등져야지. 됐어, 됐어. 확인해 또, 확인해 또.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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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상비고.
또 가자.
가보자, 다 같이, 다 같이.
그렇지.
아, 성현도 말해줘. 올리는 거.
됐어, 됐어, 됐어.
상비, 상비, 많이 붙어야 되는데.
오케이.
Good.
아, 상비 good.
그래, 이러고 공 못 잡게 해야 돼.
어, 주고 가도 돼, 주고 가도 돼.
다시, 다시.
아, 그때 이때 치지. 까비.
Go, go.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야 돼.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민아 발바닥.
사이, 사이. Good.
가자. 민근아 돌아.
해라, 해라.
오픈, 오픈. 아이고.
그렇지. 와.
아, good. 반대 있다.
아, 감각, 감, 감각이었다.
아.
이 감각이었다.
Good. 민근아 좋다.
상훈 good.
아, 상민 진짜 좋네.
패스 애매하다.
아, 아, 까비, 까비.
아, 쉬었다 하겠습니다.